자, 이번에 설명드릴 게임은 달무티 가지고 Pairs 게임 하기입니다. 자, Pairs 게임에 대한 영상을 좀 전에 찍어서 유튜브에 올렸는데요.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Pairs는 1은 1장, 2는 2장, 3은 3장 뭐 이런 식으로 해서 10까지, 10은 10장, 총 55장의 카드로 되어 있거든요. 근데 카드 중에는 이렇게 1은 1장, 2는 2장 뭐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 카드들이 여러 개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대표적인 게 달무티인 것 같아서, 자, 달무티의 경우에는 1부터 자, 1은 1장, 2는 2장 뭐 이런 식으로 쭉 해서 12까지 신분을 나타내기도 하고 카드의 장수를 나타내기도 하는데요. 이렇게 되어 있는 카드이기 때문에 이 달무티를 이용해도 충분히 Pairs라는 게임을 즐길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자, 그래서 이렇게 1부터 12까지 카드가 또 있고, 그 다음에 여기 광대 카드가 두 장이 있습니다. 광대 카드가 두 장이 있는데 이 광대 카드도 같이 끼워 넣어서 하면 재미있는 기능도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광대 카드를 펼치면 뭐 감점을 한다든지 아니면 뭐 재미있는 기능을 넣어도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이 달무티라는 게임 자체가 워낙에 좋은 게임이기 때문에 달무티만 가지고도 게임이 가능하지만 가끔 달무티 하다가 룰을 이렇게 Pairs 형태로 간단하게 바꿔서 게임을 즐겨도 괜찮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그럼 간단하게 한번 달무티를 가지고 Pairs 한번 해볼게요. 보통 Pairs는 1부터 10까지인데 달무티는 1부터 12까지 있기 때문에 12는 12장, 11은 11장이기 때문에 이게 너무 자주 나온다 그러면은 11과 11을 아예 제거하고 게임을 해도 충분히 가능하니까 이렇게 약간 변형을 해도 좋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